김장철, 배추부터 부추까지 신선한 김장 채소 쇼핑 꿀팁을 소개합니다. 자전거 의류 쇼핑 노하우도 알려드려요. 오 위입니다. 해풍 맞고 자란 국산 쌈배추 사 킬로그램 내외 아삭함이 살아있는 쌈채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싱싱한 쌈의 풍미를 즐겨보세요. 맛있는 쌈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갓성비 수입산 배추, 중국산 신선 배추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를 놀라운 가격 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무려 육십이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김장 준비 부담을 확 줄여드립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얼갈이 십 킬로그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김장 준비, 신선한 채소 요리 걱정 끝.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부드럽고 맛있는 얼갈이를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친환경 영양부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. 김장 채소와 함께 풍성한 맛을 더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늘 수확한 신선한 국내산 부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원하는 만큼 선택 가능합니다. 김장 준비를 위한 배추, 무도 준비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